오는 이십 일 장애인의 날을 앞두고 한국교회의 장애인 선교를 살펴보는 기획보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순서인데요. 장애인들의 자립을 돕기 위해 지난 이천사 년부터 지적장애인의 결혼식을 진행해온 한 교회의 노력을 소개해드립니다. 이승규 기자입니다.
신랑 유지용 씨의 힘찬 발걸음에서 듬직함이 묻어납니다. 신부 서혜경 씨의 수줍은 표정에서 행복함이 느껴집니다. 겉보기에는 비장애인과 별다를 것이 없어 보이지만 이들은 지적 장애를 갖고 있습니다. 지적장애 삼 급인 신랑은 직장에서 단순한 작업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지능을 갖고 있지만 지적장애 이 급인 신부는 지능지수가 사십구 이하로 직업을 갖기 힘든 경우입니다.
지용 씨, 직장 나가서 일하면 매달 뭐 벌어요?
월급.
돈, 월급 받죠?
네.
결혼하면 월급 누구한테 줘야 돼요?
혜경 씨.
혜경 씨.
딸을 시집 보내는 어머니는 기쁨 반 걱정 반에 결국 눈물을 보입니다.
좀 부족한 딸인데 이렇게 이제 음, 지용이하고 결혼식을 하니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이들은 올해 초 순복음노원교회 장애인 선교회 중매로 만나 한 가정을 이루게 됐습니다.
그 어느 가정보다 서로의 연약함을 알고 또 서로를 위해주고 채워주면서 행복을 가꿀 수 있는 귀한 부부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결혼식을 올리기까지에는 교회는 물론 순복음 노원교회가 운영하는 성민복지관의 도움이 절대적이었습니다. 순복음 노원교회 장애인 선교회와 성민복지관은 장애인들의 자립심과 사회적 만족감을 위해 지난 이천사 년부터 지적장애인 부부의 결혼을 주선해왔습니다. 지적장애를 갖고 있지만 비장애인처럼 똑같이 직업도 갖고 결혼도 할 수 있도록 배려하고 결혼식 일체 비용을 지원한 겁니다. 교회의 보살핌 덕분에 한 지적장애인 부부의 삶에 환한 행복이 깃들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